찾아가는 동주민센터 강남구 협약식 및 공간 개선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설맞이 따스미 목도리 뜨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 신년이사회가 개최됐습니다. 강남구가 거리 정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입니다. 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 설을 맞아 즐겁고 설레는 마음 가득하실 텐데요. 올해는 친환경 설 명절 보내기에 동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명절 음식은 먹을 만큼만 차리고 성묘 갈 때는 일회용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또 고향길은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자가용 친환경 운전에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월 넷째 주 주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시장, 구청장, 건축가가 찾동 사업을 통해 상호 존중과 협력을 통한 주민 중심의 동주민센터를 조성하고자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강남구 협약식 및 공간 개선 설명회가 지난 이십사일 서울시청 대회의실에서 개최됐는데요. 앞으로 강남구 동주민센터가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에 걸맞은 편리하고 세련된 주민 복합 공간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이십사일 서울시청 대회의실에서 찾아가는 동주민센터 강남구 협약식 및 공간개선 설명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협약식에서는 시장, 구청장, 건축가가 찾동 사업을 통해 상호 존중과 협력을 통한 주민 중심의 동주민센터를 조성하고자 하는 내용이 담긴 협약서 교환이 이루어졌습니다. 강남구는 지난해부터 여섯 개 동에서 찾동 사업이 시범 운영 중이며 그중 논현이동, 청담동, 역삼이동, 삼성이동 네 개 동에서 공간 개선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번 사업을 시작으로 스물두 개 전동의 주민센터가 공간 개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강남의 동주민센터 공간 개선 사업은 현장 행정의 중요성을 강조함에 따라 주민들의 의견을 현장에서 적극적으로 수렴해 주민이 주인이 되는 편안하고 친근한 커뮤니티 공간으로의 변화에 주안점을 뒀습니다. 앞으로는 주민센터가 주민 중심의 공간으로 변하고 동마다 특색 있는 공간을 조성해 기분 좋은 변화, 품격 있는 강남에 걸맞은 편리하고 세련된 주민 복합 공간으로 나아갈 계획입니다.
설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강남구에서는 이천십구 년 설을 맞아 따뜻한 목도리를 직접 떠서 관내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께 전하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지난 십팔 일 오후 두 시 봉은사로 강남구 여성능력개발센터에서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설맞이 따스미 목도리 뜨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십팔 일 오후 두 시 봉은사로 강남구 여성능력개발센터에서 지역 소외계층을 위한 설맞이 따스미 목도리 뜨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설을 맞이해서 지역 주민이 같이 모여서 이제 뜨개를 뜨면서 소통을 하고 그거를 기부함으로써 이제 강남구의 온정을 나누기 위해서 진행된 행사입니다.
이 행사는 지난 이천십삼 년 아프리카 신생아에게 손뜨개 털모자를 전달한 것을 계기로 시작됐는데요. 따스미 모자와 목도리 뜨기는 나눔을 실천하는 기부 행사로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았습니다. 여성능력개발센터 손뜨개반 회원과 일반 주민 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따스미 목도리 뜨기를 진행했습니다. 서로 정다운 이야기를 나누며 뜨개에 매진했는데요.
그 매년 이 따스미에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관심을 많이 가지고 우리 또 우리 뜨개 강사님께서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봉사를 해주셔서 저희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완성된 목도리는 성모자애복지관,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등 관내 사회복지시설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 설을 맞아 따뜻한 목도리를 직접 떠서 관내 홀로 사시는 어르신들께 전하는 자리가 마련된 만큼 참가자들이 직접 뜬 목도리를 통해 소외된 이웃에게 따뜻한 마음이 전달되길 기대합니다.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는 안보 일 번지 강남구로서 통합방위 태세 확립 및 주민안보의식 제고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의기투합하고 이천십구 년 새해 안부와 덕담을 나누면서 한 해의 안녕과 행복을 기원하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가 지난 이십사 일 삼정호텔에서 신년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가 이천십구 년을 맞아 지난 이십사 일 삼정호텔에서 신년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는 구청 관계자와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 임원 등이 참석해 새해 안부와 덕담을 나누면서 한 해의 안녕과 행복을 기원했는데요. 따뜻한 겨울나기 기부금 전달식이 함께 열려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에서 복지재단을 위해 이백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또 강남구에서는 이천십구 년 강남구정에 대해 보고하며 앞으로 펼쳐질 열다섯 개의 주요 역점 사업들에 대해 설명했고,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는 유관기관 간의 협조체제를 더욱 굳건히 하여 통합방위 태세 확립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안보 일 번지 강남구로서 통합방위 태세 확립 및 주민 안보의식 제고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의기투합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강남구는 규정에 어긋나거나 낡은 간판을 철거하고 거리의 특색과 점포 이미지에 어울리는 간판으로 교체하는 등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품격 강남다운 디자인 개선으로 간판만 봐도 강남임을 알 수 있게 올해 육백여 개 점포에 십오억 원을 투입하는 등 거리 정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강남구가 올해 육백여 개 점포에 십오억 원을 투입하는 등 거리 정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 시작된 간판 개선 사업은 규정에 어긋나거나 낡은 간판을 철거하고 거리의 특색과 점포 이미지에 어울리는 간판으로 교체하는 사업입니다. 구는 지난해 삼월부터 대청역에서부터 일원 일동 주민센터까지 일 킬로미터 구간을 선정해 백사십구 개의 간판을 모두 교체했는데요. 등하교 시 학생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불법 간판 이백육 개를 제거하고 주변 경관과 조화된 에너지 절약형 발광다이오드 간판으로 교체해 야간 경관을 개선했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품격 강남다운 디자인 개선으로 간판만 봐도 강남임을 알 수 있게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강남구가 월 최대 십오만 원까지 지원하는 민간 개방 화장실을 올해 기존 백사십삼 개소에서 삼백 개소로 두 배 이상 늘립니다. 시설 규모가 연면적 이천 제곱미터 이하인 곳도 건물주 요청 시 개방 화장실로 지정할 수 있게 했는데요. 민간 개방 화장실로 지정될 경우 건물주는 월 보조금 외에도 개보수 비용 최대 삼백만 원, 정화조 청소비 연 일 회 최고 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강남구가 이월 십이일까지 지역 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자금난 해소를 위해 팔십억 원 규모의 중소기업 육성기금을 저금리로 융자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공고일 기준 강남구에 사업장을 둔 개인 및 법인체로 사업자 등록 후 일 년이 지났고 은행 여신 규정상 부동산이나 신용보증 등 담보 능력을 갖춘 업체입니다. 희망하는 업체는 융자 신청서와 사업계획서 등 구비 서류를 갖춰 구청 지역경제과로 방문 접수하면 됩니다. 강남구가 내달부터 구청 로비와 아파트 단지 등 주민의 일상 속 공간으로 찾아가는 강남 행복 콘서트를 매달 육십 회 이상 개최합니다. 콘서트는 점심 저녁 시간대에 한 시간 동안 열리며 기존 공연장을 벗어나 버스킹 형태로 진행되는데요. 장소 특색에 따라 맞춤형 공연을 계획해 복지시설에서는 우리 함께 콘서트, 대형병원에서는 쾌유 콘서트 등을 선보일 예정이며 자세한 사항은 구청 문화체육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강남에서도 직접 친환경 채소를 생산할 수 있는 친환경 도시 텃밭 프로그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이천십구 친환경 도시 텃밭 참여 희망자 백구십 명을 모집합니다. 도심에서도 안전하고 신선한 먹을거리를 생산하고 녹색 생활을 실천하고 싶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지역경제과로 문의 바랍니다. 명절 연휴에는 귀성길 교통체증이 엄청난데요. 빨리 가족을 만나고 싶은 생각에 마음은 벌써 고향에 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반드시 안전운전을 해야 하는데요. 차에 탄 모든 사람이 안전벨트를 하고 졸음운전을 예방하기 위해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일월 넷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